빰 빠라밤 앙구덕띠 앙따봉띠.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이렇게 원피스 럭키블럭 헝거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주일 만에 시작하는 건데요. 멜리님 어디세요? 아, 아 왜 태워? 여보세요?
음. 어차피 이래도 안 타요. 이래도 좀 멋있잖아요. 그쵸?
네? 뭐라고요?
그쵸?
뭐가요?
좀 태워야 멋있다고요.
님 여기 서봐요.
왜요?
멋있다. 와 멋있다. 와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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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멋있다. 아니 <laughs> 와, 내가 하니, 내가 하니까 뭐라 하네. 꼰대 오지고요. 꼰대 오지네요.
꼰,
네, 어쨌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방금처럼 말했던 것처럼 오늘 원피스 럭키블럭 헝거게임을 시작하도록 했고요. 맵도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막 새롭게 막 뭐지? 옛날에 했던 것도 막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하도록 했고요. 그러면은 예전에 했던 그런 뽑기 방식으로 어 여기 맵, 맵의 뽑기 방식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이거 다, 이거 다 제가 만들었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 년 전에 만든 거잖아요. 와, 진짜 뻔뻔하시네.
왜요?
아하.
왜요?
그쪽, 그쪽 도와준 걸 영 점 일도 없잖아요. <laughs> 영 점.
<laughs> 뭔 소, 뭔 소리야. 이때, 이때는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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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씩 했을 때야. 이제는 막 내가 다 하고.
아니요, 제가 다 만들었어요. 말도 안 되는 제, 어우, 진짜 뻔뻔, 어우, 뻔뻔해.
이 자식이 조용히 해, 이 자식. 으아, 무장색 백이, 짜, 짜.
어우, 뻔. 뭐야, 하나도 안 아파. 아, 때려보세요.
어? <laughs> 그렇습니다. 그럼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님부터 뽑을래요? 제가 뽑을까요? 저부터 뽑을까요?
아, 먼저 뽑으세요.
아, 제가 먼저 뽑아요. 뒤도세요. 뒤도세요.
아, 돌아왔어요.
뭐, 왜 안 죽, 왜 안 죽어?
돌았다니까. 아, 돌았, 돌았다고.
도, 돌았냐?
돌았다고. 돌았다, 돌았다고.
<laughs> 뽑아! 야, 오! 아하하, 음. 음, 음, 음.
<laughs> 죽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해서 봐- 보고 있지, 이러고 티피 해보세요.
와! <laughs> 와, 변태 자식.
<laughs>
엿보는 건 잘하네요. 오케이, 빨리, 빨리. 이제 내가 아예 걸어야 되구나. 맞아. 내가 걸어야 되는 걸로 알겠어.
어차피 걸어, 어차피 걸어야 돼요.
짠. 에헤헤헤.
아, 말, 오, 아, 필요 없, 필요 없는 능력.
오로오로 열매, 아하하, 스아스아 열매, 아하하, 고무고무 열매, 에헤, 검은 수염에, 어, 로우에, 에,
아, 나 쓸모없는 능력이죠. 아, 쓸모, 쓸모없는 능력이죠. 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나와, 나, 나와.
아, 아, 어,
저기요, 저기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네네네네, 아, 네, 네?
빨리 주세요.
아, 알겠어요. 줄게요.
아, 억지 부리지 말고 주세요, 빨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그냥 저는 마리마리.
<laughs>
아, 이거 아니잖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요. 요거예요.
뭐야 이거 안 좋은 거 왜 가지고 있어? 슈파슈파고요.
네.
그냥 고로고로죠. 일단 보이시죠?
네. 네. 안 보여, 안 보여요.
그 다음에 비둘기.
안 보여요.
그 다음에 키자루.
안 보여. <laughs> 오!
그 다음에 흰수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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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주작하지 마. 나 여기 흰수염 다섯 개 넣는 거 아니야?
어, 꿀, 꿀잼 매치죠 이게 바로.
아닌데. <laughs> 네, 오케이. 그러면은, 아, 이게 근데 제가 검은 수염 능력을 두 개 할까 했는데, 두 개 하는 게 나 재밌을라나?
아, 모르겠어요 저는.
아, 근데 두 개 하면 너무 복잡해가지고 싫었는데, 오케이, 그냥 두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짜짜. 오케이, 전 검은 수염이니까 두 개 먹을게요.
저는 솔직히 흰수염은 그냥일 것 같으니까 키자루 할게요.
네. 와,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스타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해적선?
어?
아, 보는 거구나. 이거 예전에 내가 만들어가지고 이거 멜리 보여주게 하려고 만든 거.
와, 진짜 억지로 그, 그거 진짜 믿는 사람들 있다.
<laughs> 네. 어, 오케이, 그럼 스타트 하도록 했고요. 그러면 곡괭이 챙기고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ucky block 캐도록 하죠. 삐비비비비. 오늘 lucky block은 mystery lucky block입니다.
그거, 그거 해놔야 돼.
뭐요?
복사해놔야 돼, 전 능력을.
아, 능력을 복사해야 된다고요?
네.
어, 그럼 오 분 동안 캐는 거니까 사십 분. 아, 시끄러, 시끄러. 아! 오케이. 그럼 사십사 분 동안 캐도록 하죠.
네.
오케이. 아, 사, 아, 뭐죠? 사십 분까지만. 아니, 왜 대답이 없죠?
네. 알겠다고요. 누가 뭐래요? 어, 어이가 없네.
말, 왜 대답이 없어요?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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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지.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지금? 지금 또 어디, 어디 가시네, 또.
아, 컨셉 잡는 거 봐. 재미없어.
뭐 고장났냐? 왜 말 안 한대?
여보세요.
아, 또 그렇게 혼자 가시겠다?
어, 아우, 재미없, 아우, 재미없어.
또 이렇게 말도 안 하고 그냥 하겠다. <laughs> 진짜 야가 빠졌다. 나 혼자, 나 혼자 방송하게 냅두고.
여보세요. 목보, 목보대야 삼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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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이, 어.
아니, 뭐야. 안 들리는 거, 아, 안 들리는 거 아니었어요?
아, 아니, 뭔 소리야. 방금 처음 들렸구만. 왜, 내, 왜 내 집 말하냐. 어이가 없네.
<laughs>
어, 솔직히 말해서 안 들린 척 한 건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오!
아, 그래.
오! 오! 이거 하면 할 수 있지 않나?
요, 요루만 안 뜨면 돼.
내가 알기로, 내가 알기로 이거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라고요?
요루의 그 뭐냐 이상한 검, 검기 날리는 검 있잖아요.
네. 그거만 아니면 된다고요?
그거만 안 뜨면, 아, 그거만 안 돼요. 어, 뭐야!
아, 그.
다이아블록! 다이아블록 열두 개랑 에메랄드 블록 열네 개.
아, 맞아. 이거 lucky block, 이거 lucky block 되게 좋은 거였는데.
수고하세요, 형님.
미스테리 lucky block. 미스테리, 미스테리, 빼뱀, 빼뱀. 미스테리, 미스테리, 빼뱀, 빼뱀. 아, 뭐, 저 따라와요.
아, 저리가, 저리가.
님이 따라왔잖아. <laughs> 님이 따라왔잖아요.
뭐, 뭐, 뭐? 아, 저거 내 거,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laughs> 아!
내 거야.
아, 왜 죽여?
<laughs>
아, 진짜.
오, 안짱 이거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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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리 미세리.
주세요, 저기요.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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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뭐야, 뭐, 뭐 했대? 아, 저 금 터졌습니다. 피해 보상 요구합니다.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
깔, 깔, 깔.
<laughs> 에?
어떻게 피하세요?
아, 저 여기 있었어. 님 보여서요. 오! 아, 니가 나온 게 이거구나. 아니, 싫어, 싫어하냐?
그거 아닌데요? 그냥 블럭처럼 나왔는데, 저는.
미세리, 미세리, 빠밤빰빰, 빠밤빰, 빰.
아, 몇 분까지 키는 거죠? 사십 분?
빠밤빰빰빰빰빰, 네?
사십 분까지죠.
네?
아이, 왜 저래?
네?
니? 니? 그놈의 니? 니? 언제까지 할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아우, 재미없어.
왜 여자친구랑 싸워서 왜 이렇게 날카로우세요?
여자친구 없는데요?
<laughs> 여자친구 있잖아요.
아, 뭐만 하면 있대. 형님 그쪽 맞았어. 그쪽 숨겨놓은 여자친구 있더라고. <laughs> 프로필 사진이 아주 가관이던데요?
<laughs> 뭔 소리야!
서로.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아, 시끄러워. 난 니네들 같이 더럽게 찐득찐득하게 안 놀아.
오, 찐득찐득.
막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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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체괴물 가지고 놀고 그런 거 싫어해, 난.
딸기잼.
그런 거 오백 원이고 비싸가지고 그런 거 뭐 그런 거 핫도그 먹는 게 더 나아.
아, 또 빌러 나왔죠.
근데 솔직히 <laughs> 솔직히 뭐, 뭐 갑자기 프로필이에요.
어? 아, 죽었다.
난 프로필 프로필 나 고양이 사진인데. <laughs> 나 프로필 고양이 사진인데.
알겠어요.
오케이, 좋아요. 안전하게 세이프.
어, 안녕하세요. 아직 죽을 생각도 없었지만.
따단딴딴딴딴. 어, 어, <laughs> 뻥치네. 아, 비키세요.
어, 나 돈 진짜 많은데, 오늘? 와, 오늘 돈 진짜 리얼.
<laughs> 아! 아! 어! 와, 이거 사람 틈만 나면 그냥 죽이려고 하네. 이런 인성 쓰레기를 보았나.
까비. 안, 안장이 쓸모가 있, 어, 있네. 없는 줄 알았지. 그쪽, 제가 먹은 안장 있죠? 그거 다 주세요, 빨리.
네? 아, 다 버, 다 그냥, 그냥 다 버렸는데.
안장 제가 드렸잖아요. 빨리 주세요. 아, 그럼 돈으로 환불해주세요.
네, 여기요. 여기 안에 넣어놨어요.
네, 환불, 환불. 감사합니다.
네. 두비두비두부다밤밤. 무기, 무기판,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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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기판이가 얘였나?
두비두바밥, 두비두바바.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응? 어? 이거, 이거 너프 전인가 본데? 가격 너프 전?
네, 너, 네, 너프 전일 거예요.
예! 네.
어, 이거 돈 진짜 많다, 오늘. 오늘 리얼 넘버인데?
돈 많은 적 처음이잖아요, 인생에서. 아, 맞아.
그렇죠.
야, 이거, 이거 금블록도 이거 수정 안 돼 있네.
맨날.
아, 이거 니가 엔피씨 만들었잖아.
아, 아,
와, 진짜 이거 좀 했으면 해야지. 오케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멜리가 많이 부족해요.
하하. 많이 부족해요. 빌러 나왔죠?
빌런이 뭔지 알아?
아, 모르겠네요.
<laughs> 어, 근데 돈 너무 많은데?
어? 뭐야, 이거.
그냥 해도 되겠는데? 가도 되겠는데? 오케이, 이렇게 있고요.
이 제일 중요한 게 신속 복전이지, 바로.
<laughs> 아! 아, 이거 잘못 샀다. 아.
헤이, 좋았어. 이 정도면 완, 아, 저기.
네?
피해 보상 요구할게요.
<laughs> 아, 뭐만 피해 보상이야. 뭐, 몸이 뭐 귀하, 귀하신 도련님이네요. 그냥.
네, 아, 맞아요. 귀한 도련님 많습니다.
도련님 무슨 어, 그냥 도, 그냥 돌님이겠지 그냥. 아, 떼지 마세요. 아, 갑옷 내고도 갑옷 내고도 달았습니다.
어,
피해 보상. 좋아요, 맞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될라나? 아, 이게, 아, 난 이 능력 뭐라 해야 될까? 약간, 야, 잠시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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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마봐, 나가지 마봐.
왜요? 아, 좀 많이, 아, 그거, 그거 안 쓰는 거 아니죠? 그거 안 쓰는 거 아니죠?
에? 아, 제 맘이죠.
옛날에 그 규칙이 있었어요, 안 쓰는 걸로.
에?
안 쓸 거면 쓰세요.
아, 알겠어요. 아, 왜 때려요? 아, 진짜.
아, 그쪽이 먼저 때렸죠. 그쪽이 먼저.
언제, 언제요? 저 때린 적 없어요. 진짜 초딩도 아니고 왜 그래요?
아, 나 못, 못 움직이겠다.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아, 지금 뭐 강 노리고 있네.
야사카미노마 가타마.
<laughs> 아니?
야사카미노마.
오, 개무서워, 개무서워. 샷! 아, 안 먹었네.
아마테라.
오!
아마테라스.
아! 아! 무섭지? 오! 이 자식이. 구아! 아, 저게 안 맞네? 아, 맞아. 이거 너무 어려워.
뭐야?
뭐야? 어? 안녕하세요? 와, 비해, 이 자식이. 자! 금기! 짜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오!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 와! 컷!
오케이, 좋아.
컷!
오케이.
오케이. 아쉽고요. 도망가야지.
아, 나.
아, 맞아. 님, 님, 님.
바로 끝나는데.
님, 그 다음에, 막 이거 오 판 삼 선승제였대요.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어, 그럼 니가 좋은 거 아니냐? 오 판 삼 선승제.
아, 맞아. 오 판 삼 선승제예요.
네, 오 판 삼 선승제예요. 멍청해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뭐라 <laughs> 바로 화부터 내네.
아우, 능력발. 아우, 능력발.
<laughs> 그쪽이 할 말은 아니에요.
<laughs> 저 왜요?
<laughs> 그쪽도 그쪽도 쩔잖아요, 능력. 키제로 약해요?
아니, 그, 그쪽은 두 개잖아, 능력이.
에?
탄 많아가지고.
두 개면 뭐 어때요? 키제로 약해요, 그래서?
그건 아니죠.
그쵸. 아, 더럽다. 더러워, 더러워.
네, 알아요. 더러워요, 저. 저 더러운 사람이에요.
정말 더러운 사람이군. <laughs> 언제 기습당할 줄 몰라가지고 뿌리고 다니는 거 봐.
어, 뭐야, 나 보였어, 보였어?
<laughs> 어, 나 지금 보였어. 안녕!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야! 어딜 도망쳐, 어딜 도망쳐. 어허. 아, 맞다. 엔더진주 안 샀네. 어허, 무섭구만. 아, 저 안 맞았다. <laughs> 도망친다, 도망친다. 도망친다. 이야, 자꾸 도망쳐. 크로즈! 아, 안 먹었네. 아, 좀 너무 잘 안 맞아. 어, 맞았네? 빠! 뭐야, 이게 안 죽어, 진짜! 어, 저게 안 죽어! 뭐야, 이거 카운트, 아, 카운트 자꾸 좀 안, 좀 빗나갔나 보네. 아, 왜, 어디 갔어? 어, 보였는데?
어떻게 맞았지?
어디로 도망쳤나?
어? <laughs> 저거 아니야? <laughs> 어, 크로즈!
안녕.
아, 피했네. <laughs> 좋아! 아, 사정거리 밖에 드셨네요.
아, 네, 많이, 많이 쓰세요.
뚜두두두, 어, 뚜두두. 어, 어. 크로즈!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맞아, 안 맞았나, 저건? 어, 어, 도망쳐, 도망쳐. 룸! 아, 까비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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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귀엽네, 귀엽네. 음, 귀엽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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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네.
어, 좀 안 맞았어? 어, 크로즈 약간 이상하게 맞네, 막. 방금 좀 안 맞을 것 같은데 맞고 막 그러던데. 그 다음 능력이 약간 좀 오버되거나 좀 별로인 것은 지금 안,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칸을 많이 차지해서. 짤짤이만 엄청, 엄청나게 하시네. 크로즈!
안 맞지롱.
<laughs> 응, 안 썼어. 아, 저게 안 맞네. <laughs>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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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야, 이 고무긴 사용하네. <laughs> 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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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laughs> 아, 짤짤이 개빡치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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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laughs> 아, 어, 오, 이거 생각보다 아프다. 오, 뭐.
오이, 오이, 죽을 뻔했다. 오이, 오이.
뻥치네, 뻥치네, 뻥치네. 어디 있는 거야? 에프 누르고 보고 있다, 지금 시프트 누르고. 갑자기 사라졌거든요, 지도에서. <laughs> 지도에 갑자기 사라졌거든요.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laughs>
오이.
크로즈! 아, 까비. 어, 어, 크로즈 겁나 안 맞아. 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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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laughs> 룸! 아짜! 야, 아, 뭐야, 룸 어디 갔어? 아, 내가, 아, 소환 동시에 밟았나 보네. 아, 이거 사라졌어, 바로. 나오자마자.
아, 뭐야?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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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laughs> 뭐.
이게 바로 돼지 소리거든요. 오이, 오이, 오이.
어, 짜짜짜짜짜짜짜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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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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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도망, 도망치는 거 봐.
와, 포도가리! 왔다.
와,
음.
와, 도망치는 거 수준급인데? 크로즈! 아, 저게 안 맞네. 아, 뭐야. 와, 이거 들어가는 거 봐. 와.
아니, 뭐예요? 제가 악용했나요? 그냥 지나간 거지?
아, 내가 뭐라 했어요? 들어갔다 했잖아요.
아, 뭐야. 아, 재미없어. 아, 안 쫓아온다. 아, 안 쫓아온다. 오이, 오이, 오이.
와, 그 사이에 또 언제 갔대, 저기?
오이.
<laughs>
맞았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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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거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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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기!
어. 어!
아하하, 이대열. 아하, 멍청. 내가 뭐라 했어? 엔더뉴스면 끝이라 했지.
아하.
봐, 봐주니까, 이 자식이. 음흠.
하하하하. 아하.
아하하, 웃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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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이, 웃기지? 웃기지? 재밌지? 어, 안녕? 어, 오, 뭐, 뭐야, 방금 뭐야?
오이.
안 되겠다. 진짜, 진짜 이건 비매너일까봐 안 쓸라 했는데 안 되겠다. 계속 도망치니까 한번 그냥 끝내게, 한번 끝내겠어요.
도망친 게 아니죠. 이건 거리를 두는 거다.
<laughs> 그걸 계속 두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훗!
어, 뭐야, 걸렸어.
뻥, 뻥치네.
저기요, 이건 아니죠. 비매, 비매너, 비매너풀 자제하세요.
네. 네. 뭐야, 뭐야, 나, 어, 나 꼈어. 아! 아, 에바 참치! 아! 아! 어, 어, 아! 뭐야! 꼈어! 아이, 아이, 꼈, 꼈다고, 꼈다고! 아이, 낀 거 에바지.
아,
아, 뭐야, 왜 여기서 스폰되냐?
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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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와, 낀 거 개싸움 오버 아닙니까? 와. 아, 아. <laughs> 오랜만에 자존심이 걸려있는 싸움이라 그런지.
자존심이 능력 발휘 싸움이지.
<laughs> 자존심 걸려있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운으로 이길 수 있는 게임 아니에요?
아, 다 유일하게라뇨. 저 맨날 이겼는데요?
<laughs> 그게 아니라 침대전쟁이요.
원피스 화한 게임은?
<laughs> 침대전쟁 포함해서요.
십 년도 제가 맨날 이겼.
<laughs> 아, 음, 아, 네, 알겠어요. 아따라따라따라. 아, 진짜.
음.
나와!
뭐지? 나 공격할 생각 없었는데.
아, 아, 들어, 아니, 그니까 들어, 들어올라는 거죠. 으이!
아, 아, 이게 나가야지 그거죠.
<laughs> 준비! 준비! <laughs> 준비!
아, 나가야 되는 거지, 나가야 되는 거지, 나가야 되는 거지.
준비!
걸치는 거서, 어, 뭐야, 아, 이건 아니죠. 어이가 없네.
아, 아, 공격 안 했어요. <laughs> 그냥 한 번만 쓴 건데.
아,
님 나갈, 니 남은, 나 나가려고.
그 나간 다음에 크로즈 쓴 다음에 잡을 생각 하시나 본데.
아니, 그런 생각은, 그런 거는 멜리, 멜리님 같은 약은 사람들만 그런 생각 하시고 사는 거죠.
전혀 안.
크로즈!
오!
와! 오졌구요! 와! 자자자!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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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검기 안 나가! 야, 이거 버그다, 버그! 아이, 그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멈춰, 멈춰, 멈추면 살 수 있어.
<laughs> 어, 멈추면서
<laughs> 아, 검기가 안 나가. 야, 멈, 자, 멈춰보세요. 멈춰보세요.
왜요?
멈춰보세요. 저, 그 뭐지, 버프 좀 먹을게요. 아시겠죠?
와, 버프 먹어드림 나왔네요.
아야, 버프, 아, 가만히 있으세요. 됐습니다. 다시 크로즈 먹은 상태이면 돼요. 아니, <laughs> 야, 야, 그렇게 약, 얕게 사용하니, 와, 야, 야, 이 자식아. 아니, 아니, 그 이긴 건데, 저거. 크로즈. 오호, 크로즈. 예! 야! 아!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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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말 있어, 할 말, 할 말, 할 말, 할 말, 할 말.
아, 이거 멈춰, 멈춰, 멈춰. 어, 어, 안 멈춰?
아니, 할 말, 멈춰, 멈췄어, 멈췄어.
어?
멈춰있어요, 저 멈춰있어요. 보시죠. 아이,
<laughs> 빰 뚜비두밥 뚜비두밥 땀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바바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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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두. 아 왜요 왜요? 아니 솔직히 그 상황에 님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아시죠? 그 다음 멈추라 멈춘 지가 어딨냐? <laughs> 삼 대 일 뱀! 오케이, 그랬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오늘 이렇게 재밌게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 원피스 럭키블럭 헝거게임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인사하세요. 보, 보입니다, 보입니다.
음, 음. 아, 가라.
<laughs> 이 바지 깨졌네. 그 다음에
어, 그러네. 바지 언제 깨?
<laughs> 변태네. 바지만, 바지만 벗고 다녀.
음, 나물.
<laughs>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랑모띠 구독 디다 봉띠. 오.